죄란 무엇인가? 케빈드영. 죄는 모든 타락한 인간의 마음문 앞에 웅크리고 있는 흉악한 반역, 하나님에 대한 도전, 그리고 창조자에 대한 끔찍한 대적을 일컫는 또 다른 이름이다. 죄는 아담에게서 물려받은 조건이자 장성하면 사망을 낳는 생각과 말과 행실로 드러나는 행동이다. 간단하게 말해 죄는 불법이다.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의 명령을 어겨 그분의 영광에 미치지 못했음을 의미한다. 그러나 죄는 단순히 과녁을 벗어나는 것보다 심각하다. 죄는 우상숭배다. 죄는 공공연하고 물리적인 신이든 보다 교모하고 내적인 신이든 거짓 신들을 숭배하는 것이다. 또한 죄는 간음, 또 다른 애인을 따르고 만족과 의미를 주는 다른 원천을 따르는 영적 매춘으로 간주될 수 있다. 죄는 오염이다. 죄는 구석구석 퍼진다. 그리고 죄는 우주 안에 있는 골칫거리다. 성경의 구속 이야기는 죄 없이는 이해할 수 없다. 태초에 하나님은 하늘과 땅, 육지, 하늘, 바다, 새, 물고기, 동물, 해, 달, 별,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그것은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하지만 얼마 후 모든 좋은 것이 망가지기 시작했다. 우리는 최초의 죄가 천사의 반역으로 나타났다는 점 외에는 이에 대해 잘 알지 못한다. 유다서 1장 6절은 어떤 천사들이 자기 지위를 지키지 않았고 하나님이 자기 처소를 떠난 천사들은 큰 날의 심판까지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가두셨다고 설명한다. 디모데전서 3장 6절은 마귀의 타락이 교만의 결과였음을 암시한다. 그 일이 어떻게 일어났든 사탄은 타락했다. 죄가 인간의 세계가 아닌 영들의 세계에서 비롯되었다는 점에 주목하는 것이 중요하다. 게다가 이 영들이 외부의 능력이나 유혹으로 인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죄를 지었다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다. 마귀의 죄는 자신의 뒤틀린 오만과 속임에서 나왔다. 천사의 반역은 성경에서 단지 암시되었지만 인간의 반역은 전면에 배치된다. 말하는 뱀의 유혹을 받은 하와는 금지된 열매를 먹고 함께 있던 아담도 그 일에 동참한다. 곧바로 두 사람은 자기들이 벗었음을 깨닫고 처음으로 하나님의 면전에서 수치를 경험한다. 아담이 나무의 시험을 통과하지 못한 결과로 하나님은 여자와 남자와 뱀과 땅을 저주하신다. 훗날 신약은 원죄의 교리를 설명하면서 이 사건을 언급한다. 아담의 범죄로 인해 온 인류는 죄책과 부패를 물려받았다. 언약의 머리인 아담의 죄는 우리에게 전가되었고 우리는 아담 안에서 그의 반역에 동참한 이들로서 그 결과를 감당한다. 결과적으로 우리는 본질상 죄로 인해 죽었고 불순종하며 진노를 받기에 합당하다.